안녕하세요. 양평가자TV입니다. 우리 집은 선호도가 높은 양평읍 회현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전기와 통신이 지중화되어 있어서 전원마을이 더욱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습니다. 대문과 경계는 튼튼한 철제로 마감한 모습이고요. 주차는 대문 안쪽으로 하시면 되는데 2대 정도는 가능해 보입니다. 양평 전원주택 급매물의 장점은 상수도를 사용한다는 점이고, 주차장 옆에는 이렇게 수목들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우리 집은 전원마을에 위치하고 있어서 외롭지 않게 전원생활을 하실 수 있고요. 3억대 전원주택에 잘 관리된 잔디정원을 보고 계시는데요. 정원에도 소나무와 꽃나무들이 식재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도 있어서 참 좋습니다. 우리 집은 2017년에 준공된 철근 콘크리트 주택으로 3억대라는 착한 가격에 나왔습니다. 주차장에서 현관으로 판석이 길 안내를 해주고 있고요. 전면에는 이렇게 데크를 시공해서 주택을 더욱 넓게 활용할 수 있겠네요. 앞에 주택이 있어서 일부 조망을 가리는 게 조금 아쉬운 점입니다. 경계는 안전한 철제 펜스로 마감하였고요. 양평 전원주택의 급매를 정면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원 한켠에는 유기농 채소들을 직접 키워 먹을 수 있게 텃밭 공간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화단으로 꾸며도 예쁠 것 같습니다. 이쪽 방향에서 다시 한번 정원을 볼까요? 주택 측면에도 여유 공간이 있는데요. 잘 포장되어 있어서 간이 창고를 두어도 괜찮을 것 같고 안쪽에 야외 수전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택 뒤에는 자연석으로 석축 작업되어 있고요. 주택 옆에는 이렇게 작은 동산이 있어서 공기는 마를 것도 없겠죠.
마당에 유실수들을 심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럼 이제 실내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현관에는 방충망이 설치되어 있고 붙박이 신발장과 삼연동 중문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우리 집의 1층은 방 하나, 욕실 하나, 거실, 주방, 다용도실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양평 전원주택 매매의 아늑한 거실은 양쪽에 창을 내어 개방감이 좋고 깔끔하게 인테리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아트월은 타일로 고급스럽게 마감하였고 간접등이 더욱 멋스럽게 꾸며줍니다. 동선의 효율성을 고려하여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아일랜드 식탁이 가운데 배치되어 있고 기역자형 싱크대에 상하부장이 있어서 수납 공간이 넉넉합니다. 여기는 김치냉장고와 세탁기를 놓고 사용하는 다용도실입니다. 주방에도 큰 통창이 시공되어 있고요. 건식으로 사용하기 좋게 설계된 1층 공용 욕실입니다. 계단 밑에는 보일러실이 있는데요. 간단한 물품을 보관하기에 좋습니다. 양평 전원주택의 넓고 깔끔한 안방의 모습인데요. 양쪽에 창을 내어 개방감이 참 좋습니다. 한켠에는 붙박이장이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겠네요. 그럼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2층은 방 하나, 욕실 하나, 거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레이톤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 되어 있는 2층 욕실입니다.
2층에는 거실도 마련되어 있어서 활용하기 좋은 공간이 될 것 같고요. 바로 옆에는 우리 전원주택의 두 번째 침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데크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시스템 이중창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원래 목재 데크가 있었는데요. 이번에 싹 공사를 하였습니다. 본 매물은 양평읍 회현리에 위치하고 있고 3억대 철근 콘크리트 주택으로 상수도를 사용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양평역과 시내가 차량으로 9분 거리여서 살기 좋은 양평 전원주택 급매물인데요. 그럼 이제 매물 정보를 요약해서 보여드리고 가격을 공개하겠습니다. 본 매물에 대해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은 상단의 매물번호를 확인하시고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양평가자TV는 전원주택과 토지를 전문으로 하는 중개사무소이고 본 영상 외에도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떤 스타일의 매물을 찾으시는지 말씀해 주시면 급매물 위주로 좋은 매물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급매물과 강력 추천하는 매물들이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찾아갑니다. 지금까지 책임 중개하는 양평가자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